와, 이분은 진짜 수술하셔야 되는 정도의 처짐이 심하시고요. 요새 날씨도 차가워졌고 지난 여름이 너무 더웠잖아요. 여름에 사람들이 자외선 때문에 색소 고민 많이 하는데요. 더 중요한 건 탄력이랍니다. 햇볕에 뜨거운 그 열 때문에 얼굴이 탄력이 엄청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눈 밑 처짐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예전에는 주로 50대, 60대 분들이 고민 많이 하셨는데 요새는 30대 분도 고민을 하시거든요. 오늘은 눈밑 꺼짐, 그러니까 하안검이라고 하죠. 눈밑 꺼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안검이 처져서 병원을 보통 가면 대부분 지방 재배치 수술을 아마 하자고 하실 거예요. 그런 경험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지방 재배치 물론 좋아요. 그리고 효과도 아주 좋죠. 그런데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 눈 밑 지방 재배치는 평생 한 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 세 번 하시다 보면 수술 부작용 때문에 이 눈끝이 이렇게 찝혀서 평생 남은 인생을 약간 눈이 이렇게 좀 찌부러들었다? 이렇게 사시는 분들도 꽤나 많거든요. 눈밑 지방 재배치는 평생 한 번 해야 되니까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30대? 근데 30대 하시면 40대, 50대 되면 다시 또 처질 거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눈밑 지방 재배치는 60대 넘어서 하시는 게 좋고요. 그 사이에 눈밑이 너무 처졌다, 아니면 너무 다크해서 팬더 같다, 그런 분들은 간단하게 두 가지 시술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 첫 번째는 실 리프팅입니다. 실 리프팅이라고 하면 실을 넣는다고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많아요. 요새는 실이 워낙 잘 나와서 요 밑에다가 그냥 한 두 줄? 이 실이 요 안으로 들어가서 볼륨이 생기니까 꺼진 부분이 올라오기도 하고요. 이 실이 또 녹아서 콜라겐을 재생해서 다크한 게 굉장히 밝아집니다. 그래서 시술 시간 5분? 그렇게 5분 정도 시술로 눈밑이 채워지고 또 다크한 게 밝아지고 할 수 있어서 제가 추천드리는 첫 번째는 실리프팅입니다. 하안검 처짐의 두 번째 추천 시술은 줄기세포 시술입니다. 줄기세포를 하안검에다 넣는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 줄기세포는 간으로 가면은 이게 간세포가 되고 심장으로 가면 심장세포가 되거든요. 이 줄기세포를 꺼진 눈 밑에 넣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세포로 안착되면서 굉장히 밝아지고 볼륨도 채워지고 필러나 실과는 달리 부작용이 거의 없고요. 이물감이 없으셔서 이렇게 줄기세포로 하안검 처짐 시술하신 분들의 만족도는 상상 이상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실리프팅 전후 사진과 줄기세포 전후 사진을 가지고 한 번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하안검 처짐의 실리프팅 시술 전후 사진입니다. 이 환자분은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으셨거든요. 근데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눈밑이 일단 울퉁불퉁하시죠. 그리고 또 다크하시잖아요. 본인 사실 그래도 그냥 뭐 대충 살아야겠지 했는데 사모님이 끌고 오신 케이스인데, 이 환자분 눈 밑에 실 각각 두 줄 정도 넣었거든요. 두 줄 넣고 나서 본인이 직접 찍은 사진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분 직업이 바리스타시거든요. 스스로를 훈남 바리스타라고 명칭하시더라고요. 시술하신 지 한 3년 넘었는데 잘 유지되고 있으십니다. 하안검 처짐의 두 번째 시술은 줄기세포 시술입니다. 와, 이분은 진짜 수술하셔야 되는 정도의 처짐이 심하시고요. 처지다 못해서 앞으로도 이렇게 튀어나오셔서 저도 이 환자분한테는 수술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설명드렸는데요. 지방 재배치 수술하시면서 지인들이 되게 고생하시는 걸 많이 봤나 봐요. 죽어도 나는 수술 못하겠다. 다른 방법을 찾다가 저희 병원 이제 줄기세포 시술 받으러 오셨는데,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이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의 얼굴입니다. 눈밑 어떠신가요? 시술 전 사진은 앞으로 튀어나오고 여기 이렇게 주름도 심하게 있는데, 줄기세포 시술하시고 나서 사진은 굉장히 좋아졌어요. 앞으로 튀어나온 것도 좋아졌고, 그래서 그 낙차가 많이 줄었죠. 수술 아닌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하안검 상태였는데 줄기세포가 그만큼 강력하게 작용을 해서 여기에 넣었던 줄기세포는 다 피부세포로 재생되면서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재생이 기대한 것 이상으로 잘 나와서 환자의 만족도가 역시나 높았던 시술이거든요. 눈밑 지방으로 고민이 되신다면 앞에서 설명드린 두 가지, 첫 번째는 실리프팅, 두 번째는 줄기세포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방 재배치는 언제? 나이 든 다음에.